얼룩말식당. 우와. 엄청 꾸덕꾸덕하다.
안양에 축구 경기를 보러 갔었다가 안양 주변에 맛집이 있나 찾아봤는데 댕리단길이라는 데가 있더라고. 그래서 거기서 가장 맛집이라고 꼽히는 얼룩말 식당을 가봤어.
얼룩말식당.
이날 점심때 갔는데 거의 웨이팅을 삼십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. 여긴 요구르트를 주더라고. 우리가 시켰던 가지덮밥도 진짜 맛있었고 그 다음에 계란국도 같이 나왔는데 이것도 맛있었어.
아, 이거 쓱 섞으라는데? 어, 섞으라고 그랬어.
태양 파스타는 크림 파스타였는데도 매콤한 맛이 많이 곁들여져서 그렇게 느끼하지 않더라고. 그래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.
엄청 꾸덕꾸덕하다.
쿠키여깄징.
화장실 조그맣게.